없는데?
다 나갔어.
요 밑에 급이 텐도라고 있어요.
색감이 딱 마음에 든다.
아니, 양이 엄청 큰데?
<laughs>
무조건 맞아. 이쁘다. 가격이 오십오 바트?
오십오 바트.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 느낌! 여기가 우기가 많네, 여보.
아, 너무 많이 온다. 역시 우기는 우기입니다.
일단 여기는 마야몰입니다.
생각보다 진짜 크다.
규모 자체가 확실히 크긴 하다. 신호등이 빨간색이 아니라 손바닥이야.
어, 귀여워.
어, Let's go.
Let's go.
겐트누만? 여보, 어떤 곳이야, 여기?
어. 여기가 제가 찾아보니까 약간 태국 엠지들이 많이 가는 이제 쇼핑샵이라고 합니다. 어, 너 귀여워.
어, 벌써부터 귀여운데?
아, 나 저 가디건 너무 귀엽지 않아?
삼천 바트.
엠지들 돈이 많나 봐요.
여긴 가방이 이쁘다며. 이거 이쁘다, 그래도.
어, 맞아. 가방을 많이 맨다 그러더라고, 여기 거를. 어, 더 귀엽다.
어,
이 캐릭터가 그건가 봐, 그치?
그러네. 여기 캐릭터 같아. 오, 저 청도 괜찮다.
이거 너무 예쁘다. 완전 내 스타일인데?
아, 이것도 두께감 보통이 아니다.
와, 다 이 정도 한다, 가격이.
어, 그러네. 이것도 봐봐.
어.
이쁘잖아.
아, 여기 이렇게 글 써 있는 게 유명하더라고.
아, 이런 글 쓰여 있는 게 이런 거 좀 저렴하려나?
어, 가방.
오히려? 어, 뒤에도 되게 감각적이다.
그치? 되게 예쁘다.
천육백이라 가상하면
육만 사천 원.
여보, 베트남 쇼핑과는 다르다.
어? <laughs> 비싸!
<laughs> 다르다. 우먼이 여자 거만 있구나, 역시. 여기는 신발이 고급진 신발들이 있네. 일단 쭉 둘러볼까요?
어, 좋아요. 어, 여기.
여기 나 베트남 쇼핑으로 잘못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여보.
어?
베트남 쇼핑처럼 아, 나 저렴하게 쇼핑해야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저렴하다고 생각해. 어, 맞아.
일단 에이치앤엠 가볼까 한번?
어, 그래.
우리 거기에서 한번 좀 균형점을 한번 찾아보자. 이 프라이스 가격에 대해서.
근데 또 막 이런 거는 삼백구십 바트 이렇잖아.
어, 괜찮네.
비싸진 않다고. 그치? 이런 건 또 삼백구십 바트, 오백구십 바트입니다.
그러네.
그러니까 저 매장이 비싼 거였네.
아, 그러네.
내가 맞을까, 이게?
오, 무조건 맞아. 이쁘다.
그래?
어, 사주고 싶다, 이거. 사백구십 바트 이만 원.
사백구십 바트.
괜찮네.
이만 원 괜찮다. 어?
이거 어때?
어? 이쁘다.
이거 이쁘지?
어.
뚫려져 있는 거지, 이거.
눌려져 있어.
오, 괜찮네.
어, 내 가슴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 있어야지. <laughs> 오백 바트.
다 똑같다.
어, 똑같아. 오, 여기 살로몬이네. 살로몬은 지금 칠십 퍼센트 할인?
헉? 할인 한번 가볼까? 오, 육십 퍼센트래.
어, 이런 건 얼마일까? 여기 있다.
그리고 멋있는데?
야, 이천칠백, 삼천이라고 하면, 어, 십이만 원.
얼마? 십이만 원?
그렇게 안 비싼데 또? 약간 등산한 느낌이구나, 여기는.
나 아까 <laughs> 사람들이 싸가지값 하잖아.
어.
근데 나도 모르게 신짜오 할 뻔했어. <laughs>
<laughs> 자, 이번엔 태국 뉴발란스 한번 좀 가볼게요. 여기야말로 이제 가격을 좀 알 수 있겠다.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오칠사. 이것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뉴.
그지?
색깔.
연두색이 되게 이쁘다. 삼천오백. <laughs> 머리가 잘 안 돌아가.
아니, 무슨, 지금 수학 시간인 것 같아, 계속 매번. 아, 이거 껌핑도 예쁘다, 나는.
천구백육십육?
음, 요새 천구백육십육이 난 좀 예뻐 보이더라고.
오천칠백 바트.
가격은 비- 거의 비슷한 것 같아, 그치?
요즘에 칠사공도 잘 나오더라고. 어, 이렇게 그린이 메인인가 봐. 이천칠백 바트.
이거 남자가 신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오천칠백 바트?
와, 역시.
어. 여보, 돈 가져왔어?
돈? 아니.
일단 제한 금액을 정하자.
그래.
여보 쇼핑, 나 쇼핑에서, 어, 이거 정해야 될 것 같아.
응. 얼마 할 건데? 얼마?
나는 십오.
십오?
어, 그래, 여보 이십.
나는 이십. 예이.
일단 딱 둘러보고 딱 뭐를 사야 되겠다.
응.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
맞아, 진짜 많이 들어.
요거는 사는 걸로 하자고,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치앤엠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아, 여긴 좀 저렴했으면. 태국의 물가가 비싸졌다고 하는데 그게 맞나 봐. 한국 입장에서.
그니까, 비싸.
어.
너무 비싸. 스타일은 거의 비슷하려나? 아, 약간 요런 게 태국 스타일 아니야?
그렇지.
요런 거.
괜찮다.
육백 바트. 약간 근데 색깔이 태국 스타일.
일단 에이치앤엠
이제는 요렇다.
이렇다.
한국이랑 거의 가격은 비슷하다.
자, 이번에는 나라야라는 곳으로 갈 건데 인포메이션까지 찾았네, 뭐가.
어, 맞아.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국인들이 무조건 들려서 저기서 가방이랑 머리끈을 사온다는 거야.
아, 머리끈까지.
어, 약간 가벼운 게 특징이야.
이쪽 딱 구석진 데 있더라고요. 찾아도 없길래. 뭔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귀염뽕짝?
약간 좀 특색 있는 가방들인 것 같아.
아, 코끼리 바로 보이네, 이런 거. 백육십 바트. 아, 기념품으로도 많이 사가는 곳이구나.
어, 맞아. 이런, 이런 것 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어, 단추로 이렇게 뭔가
코끼리? 이런 파우치도 많이 사가고.
파우치 이백 바트.
음. 가방들도 뭔가 귀염 뽕짝하다. 이건 장바구니인가 보다.
아, 장바구니?
어, 이렇게.
그러네. 이 코끼리가 제일 귀엽다.
그치? 귀엽다.
백구십오 바트.
완전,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곳이야?
어, 여기 오면 무조건 사간다 그래서 나도 너무 궁금했거든. 동전 지갑도 있네.
오, 이런 것도 괜찮다.
그냥 지갑.
구십 바트. 응, 또 얘 맞췄네, 계속.
동전 지갑. <laughs> 아, 귀여워, 걔가 제일.
팔십 바트. 자, 일단 여기 왓슨스 왔는데 필요한 모기 기피제 이런 것 좀 사자, 여기서.
맞아, 여기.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잘 나가니까.
아, 쬐끄만 것도 이렇게 가져다니면서 팔더라고, 이렇게.
어. 바로 그림이 있어, 모기. 윙.
<laughs>
이거 들고 다니기 이게 딱 좋을 것 같아, 그치?
음.
이거. 이것도 많이 사더라고.
아, 요거 사야 돼, 맞아. 나 이거 봤어.
그치? 아니, 이게 내가 베트남을 갔는데도 사람들이 이걸 쓰고 있었어.
어. 요거 하나 사자. 요거는 코에 그 맞는 거잖아, 그지?
그치, 이렇게.
근데 그 제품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원래 보통 사람들이 요걸 사가잖아.
아, 맞아, 맞아.
원래.
이것도 유명하잖아.
어, 이것도 유명한데, 근데 요게 더 좋대.
아, 그래?
어, 요걸로 사가자.
그래.
사십칠 바트?
이게 약간 만능이던데?
어.
보니까. 뭐 머리가 아파도 이렇게 하고.
두통.
어, 그치.
<laughs>
그 다음에 태국은 호랑이 연고 워낙 유명하고.
아, 여기가 원조야?
어,
근데 요거 베트남에서 엄마 사다 줬는데 효과가 그렇게 없다고 하지 않았어?
응.
아니야, 별로 안 시원하다 그랬어, 나한테.
별로였나 봐. 아, 그랬어?
어.
아, 그리고 여기 콩치약도 파나?
아, 치약도 하나 사야 되겠다, 맞아.
우리 치약 뺏겨가지고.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사용하던 거는.
아, 오빠 여기 있다. 타이레놀. 와, 여기 타이레놀 되게 신기하죠?
야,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어요.
이거는 요거 통 하나 사야지. 백육십 바트.
응.
가벼우니까 뭐 그냥 사갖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 백 개 들어있네.
백 개?
응.
많다.
맞아. 그리고 이것도 많이 사더라고. 프로폴리스는 이거 스프레이여가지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목이 좀 안 좋잖아.
어. 아, 맞아.
그런 사람들이 이걸 이제 스프레이를 탁탁탁탁 뿌리는 거야.
오, 괜찮다, 요거.
그치? 많이 사가더라고.
요것도 하나 사자. 그 다음에 요거 스트랩실.
어.
원조 스트랩실 빨간 색깔은 없네. 베트남에서 물어보니까 요런 것들이 그런 게 없다, 없는 것도 있더라고. 어, 효과가.
효과가.
요게 지금 기능성인 것 같아요, 일단은.
어.
그래서 백삼십오 바트. 요것도 하나 사자.
하나 하자. 좋아.
아니, 여기 보니까 스트랩실이 이렇게도 있다, 뭐.
오.
여덟 개 들어있는 건데 여기는 오리지널 있네.
오리지널 있네.
어. 역시 스트레스는 오리지널이지. 내가 봤을 땐 오리지널이 괜찮을 것 같아, 그지?
좋아. 내 생각도 좋아.
요걸로 하나 사자. 빨리. 일단 콩알탄 치약은 따로 없는 것 같아.
콩알, <laughs> 콩알탄 치약이.
콩알 치약이라 그랬나?
어, 콩알 치약. 어, 저거 맨 아래 저거 아니에요?
어디?
그거.
이게 콩알 치약이야?
아니, 이거. 이 색깔.
이거야? 어, 나 몰랐어.
그런 거 같은데?
아, 요런 게 콩알 치약인가? 오리지널. 요거 사면 될 것 같아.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귀여움이 뭐 이런 거였어.
어떤가?
얘 봐봐. 오. 너무 귀엽지?
아, 이거 베트남에서 많이 본 애들 아니야? <laughs> 근데 이런 게 귀엽다.
<laughs> 얘 안 봤잖아.
코끼리가.
어, 백이십 바트. 오, 이거 고양이 너무 귀여운데? 육십 바트.
아,
와, 이런, 이런 게 선물용이잖아요, 뭐. 육십 바트.
맞아.
갈 때 이런 거 사야 된다고. 코끼리.
이런 코끼리 가방도 귀엽다. 되게.
어, 괜찮다.
큰 것도.
삼백구십 바트?
응.
야, 이런 것도 여보 선물용 딱 좋다. 오, 이거 괜찮다, 이렇게.
그치? 누가 봐도 나 태국 갔다 왔어. <laughs>
사십 바트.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다.
어, 이것 봐, 오빠 접시.
어. 어, 그래, 이런 거. 백구십 바트. 아, 내가 여태까지 봤던 이 소품샵에서 여기가 제일 좋은데?
어.
여기 어디야?
왓슨스 맞은편.
커튼 백이지. 마이 스타일. 여기 이 층인데 여기가 진짜 제일 저렴한데, 여보? 어, 얘도 엄청 이쁘다, 여보.
이거 빼지?
걔 이쁘지, 여보?
그러니까 이거 문고리에다 걸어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여기 또 라탄백이랑 이런 자메이카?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되게 귀여운.
어, 약간 이런 스타일 좋다. 귀엽다.
어, 이런 것도 괜찮다. 여기 주머니.
그치? 어, 세트 같아.
어, 이거 괜찮다. 얼마야, 이거?
얼마지?
여기도 느낌 좋다.
그치? 그래, 엠지들은 이런 걸 살 거야.
그래, 여보, 이거 봐봐. 이런 거 하나 걸어줘야 돼, 이렇게.
어, 이거 너무 귀여워. 맞아. 너무 귀엽은데?
오, 안에 속치마도 있어.
너무 귀엽다. 얼마야?
사백오십 바트인가? 여기 있다.
어.
맞네, 사백오십 바트.
아, 근데 오빠 느낀 게 뭔지 알아? 약간 태국 사람들이 말랐나 봐.
아, 약간 왜?
옷들이 다 뭔가 <laughs> 찜한해 보여.
<laughs> 어, 이거 치면 어때?
<laughs> 어, how much this one piece? Yes.
얼마래?
육백오십 바트.
육백오십?
어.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이거?
어, 이것도 예쁘다. 이거 세트?
어, 세트지? 이거 봐봐, 여기 똑딱이 있어.
이거 뭐야? <laughs> 너무 귀여워. 이게 뭐.
마이크나 또 마이크, 우리 거.
아니, 뭐 맨날 마이크 가방을 이렇게 사. 사백오십 바트.
사백오십 바트. 길이감도 조금 있고.
어, 나 좋아. 같이 입어도 예쁘겠다, 이렇게.
어. 모, 모자까지 이렇게 세트로 줬네, 사장님이.
어. <laughs> 이 목걸이까지 맞췄네, 색깔을. 어, 이거 마음에 든다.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나 약간 이런 길을 사고 싶었거든.
입어볼 순 없나?
Can I try? Okay, you can try on no room. 아, no room. 입어볼 수 있는데 <laughs> no room이래.
어?
No room이라는데?
아, 노름이야?
그거 어디서 입어? <laughs>
그 위에 입어봐, 그냥. 여기 팀버랜드도 있네요, 뭐.
이런 거 오빠 사고 싶다 했잖아.
어.
그치?
이게 나 찾아봤다?
어.
이게 두꺼운 게 인기 많더라고. 그리고 긴 게 칠천이백 바트?
아. 어.
이게 육천오백 바트. 아, 가격 비슷하네.
이거 완전 고급진 느낌인데?
어, 확실히 백화점은 백화점이다.
가격대가?
어.
시장을 빨리 가야겠다. <laughs>
이제 시장엔 좀 저렴하겠지?
그러니까 시장은 근데 금토일 열잖아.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약국인 여기 어디?
응.
부츠?
부츠.
어.
그러니까 약간 화장품 가게라고 볼 수 있지?
필요한 거 있어요?
어, 전 필요한 거 없는데.
여기도 약국 겸 화장품?
응, 맞아요.
그러네. 다 있네, 여기도.
어, 이거 일본에서 유명한 선크림인데?
어, 유명한 거. 여기 꽤 일본 제품들도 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와, 그 호랑이.
아, 이거 호랑이 그, 그, 이것도 있는 건가?
어, 그러네?
나 하나 사야 되겠다, 이거.
하나 사라. 아, 아주 코가 뻥뻥 뚫리네, 여기 있으니까.
좋네, 좋네. 여기 비타민C 요 제품도 꽤 유명하던데?
오,
근데 너무 종류가 많다.
진짜. 저, 이거는 핸드크림.
요거는 뭐야? 아, 핸드크림?
응.
발라봐봐.
오, 갑자기 너무 많이 나네.
응.
아, 되게 꾸덕한 느낌은 아니고, 근데 되게 바르고 나서, 어, 어, 비타민C 딱 향이야.
흡수가 잘 되는 것 같은데? 향 맡아봐. 오, 좋은데?
아니, 내가 보니까 태국이 약간 향기에 관한 제품들을 많이 팔더라고.
아.
그래서 우리 그 세탁할 때 그, 어, 섬유유연제 이런 것도 많이 사간대.
어, 어, 섬유유연제?
저렴하고 향이 좋아가지고.
바른 게 원 플러스 원 같은데 없는데?
응. 와, 다 나갔어.
다 나간 거야, 이거? 아, 팔십 바트에 두 개면, 오, 저렴하다.
응.
삼천이백 원에 두 개면.
와, 크림은 어디 있어?
이거 하나 물어볼까, 있는지? 맞아, 크림. 이게 크림 같은데? 여기 있다.
아, moisturizing 크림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이거.
이백오십구.
이것도 한번 발라볼래?
약간 노란 스타일?
오.
오, 이거는 진짜 약간,
추천 많이 하더라고.
아니, 되게 촉촉해지는 느낌인데? 이건 사야겠다. 이백오십구 바트면 얼마지? 베스트셀러 있네, 역시.
그러네. 저렴하지.
그치? 이것도 베, 이것도 베스트셀러.
일단 여기는 무조건 크림이다.
다 나갔어.
이건 뭐야 또? 다 나갔네?
그치? Brighter skin within 삼 일 이내에 밝아진대, 피부가. 오.
어, 뭐야 이거? 크림이랑 얘는 사야 될 것 같아.
그치?
나 지금 얼굴이 탔어, 탔어.
까매졌어. 보는 사람마다 까매졌냐, 왜 이렇게.
<laughs> 엄마가 어디 갔다 왔냐고. 요거 밴드도 사람들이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요 밴드. 되게 귀염이 귀여운 종류들이 많아요.
오, 것 같은데?
아, 팔십구 바트?
했어요.
여기도 페이는 그 페이로 했어요?
어, 지엘엔으로.
지엘엔? 와, 지엘엔 정말 잘 쓴다.
아니, 네이버 페이 미쳤어. <laughs>
이거 키티 뭐야 이거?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나는 보라 색깔 개인적으로 이거 타고 있는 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여기 고를 수가 있네, 오빠.
아, 타고 있는 거 있어?
어.
있네. 핸드폰 고리로 열쇠로 딱인데 이거? 아, 삼백삼십구 바트.
응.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여기는 레몬이?
어. 이름부터 귀여워.
보자 한번. 오, 여기 이 브랜드도 있다. 오, 이거 뭐야? 청자기 이쁘다.
이쁘지?
오, 이거 뭐야? 어, 얼마야 이거?
포인트야, 얘가. 육천오백구십 바트.
육천오백구십?
안녕.
안녕.
<laughs> 이런 남방 어때? 이런 꽃무늬 남방.
No. 자, 그리고 부츠는 이 층에도 있는데 이렇게 지하 일 층이 오히려 사람도 없고 제품도 많아서 이쪽에서 조금 여유롭게 쇼핑하는 거 추천드려요. 아니, 이게 알고 봤더니 덴티스트가 이거 태국 거더라고요.
어.
이게 왜 저렴하지, 여보?
모르겠어.
이게 오리지널인가 이게?
어, 그게 우리가 평소에 썼던 거.
맞아. 요게 삼백육십 바트고 요거는 두 개에 이백십오 바트?
어.
치약 고를 때 내가 제가 옛날에 얘기했듯이 요 블로우엘소 천오백 피피엠?
어.
이게 좋은 거거든?
근데 왜 저렴하지?
내가 볼 땐 이거 신제품 나와가지고 일단 가격, 어, 홍보.
어. 어. 홍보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여기 지하 일 층에 여기 부츠도 있는데 여긴 또 제품이 있더라고요.
응. 어, 맞아요.
이건가? 헉, 맞네.
부스터 세럼.
야, 여기, 여기 일 위라고 이게? 이 제품이?
어, 이 제품이. 무조건 사야 돼.
아, 이거 아까, 아까 이거 샘플 없네 여기는.
어, 그리고 지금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고, 신기한 게 같은 마야몰 안에 지금 부츠 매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니까 지하 일 층에가 물건이 많습니다.
응.
여기는 림핑이라는 마트입니다. 꿀 맞아.
이게 유명하대.
이게 가져갈 수 있는 거라고?
어,
이게 뭐 황실에도 들어가는 그 꿀이라며.
맞아요.
오십팔 바트.
응.
괜찮은데?
꿀은 많이 먹으니까, 그치?
근데 나는 꿀은 꼭 신고를 해야 된다고 알고 있어, 나는.
선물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아, 그래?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러면.
어, 내가 한번 찾아보자. 어. 드디어 치약을 찾았나요?
네, 여기가 지금 콩알 치약이에요.
어디? <gasps> 오, 일단 다 나간 것 같은데?
이게, 어, 어, 걔는 다 나갔고, 이게 맛 종류대로 다 있는 거야, 지금.
어. 아, 나는 원조가 좋은데?
페퍼민트, 이렇게. 페퍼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이야, 이게?
응, 그치.
일단 저희는 오리지널.
응. 되게 세대. 그래서 장점으로는 진짜 조금 써야 되고, 근데 이게 엄청 세서 입 안에 입냄새가 싹 사라지는데 약간 혀가 얼얼할 수 있대.
그러네. 어.
<laughs> 어.
약간 그 정도야? 요거 하나 사보자, 이면.
한번 사보자, 궁금하니까.
오케이.
그리고 요것도 유명하더라고, 찾아보니까.
요거는 뭔데?
이건 헤어팩.
신제품이다.
근데 이게 인기가 많대, 부드러워서.
사람들이 추천 많이 해?
어, 추천 많이 했고.
백육십오 바트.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유명하거든?
아, 맞아.
하이젠?
하이젠. 아, 이것도 섬유유연제야? 이거는 액체인데?
응.
이거는, 아, 액체 섬유유연제.
응, 액체. 액체 섬유유연제. 그래서 이걸 많이 사간대. 이게 한국에서 비싸대.
비싸?
응.
얼마야?
근데 여기선 십오 바트밖에 안 하는 거야.
십오 바트?
그지?
내가 볼 때 여기 향을 잘 다뤄.
어, 약간 습해서 약간 향에 대해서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
태국 자체가. 어.
내가 추천받은 건 이거 검은색이었어.
아, 검은색?
검은색이 향이 좋대.
백삼십오 바트.
응.
저 이렇게 코코넛이랑 그리고 망고.
코코넛 밀크에 망고.
응.
อันนี้ sweet honey ไหมคะ อันนี้ อันนี้ inside same coconut milk tea.
맛있다.
응. 이게 원래 옛날에 사람들이 이 망고만 샀는데 요새는 이게 맛있어가지고 이걸 더 많이 사간대.
음. 근데 이거 섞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치?
얼마야, 섞은 거?
칠백칠십오 바트 여섯 개. 솔직히 우리가 시, 시식을 안 했으면 안 샀을 텐데 <laughs> 시식을 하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완전 추천, 진짜. 아, 생각보다 여기가 일본 제품들도 많이 있더라고.
아, 맞아, 맞아.
어, 여기 보면은 우리가 샀던 골든 카레, 그 다음에 일본에 산 거거든요.
음, 아, 맛있어요.
요거 밥에 쓱쓱 뿌리니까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술인데, 어, 여기 태국 국민술 샘송이라는 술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Excuse me. 생송? 아, small 사이즈는 없고 big 사이즈.
아, small size, big size, 삼백육십오 바트.
응, 삼백육십오.
크다.
이게 살짝 단맛이 있대. 상, 사탕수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샘송이라 불러 이걸?
어.
오, 이거 한번 마셔보자. 샘송.
또 하나 유명한 게 이거.
이건 뭐야?
리젠시.
리젠시?
이게 둘 다 태국 술일 거야, 아마.
아, 이것도?
어.
이것도 약간 얼음에다가 이렇게 먹는 건가 봐, 그지?
응. 어, 이건 아예 써있네. 국제, 유럽 상을 받았대.
어, 만 팔천 원? 뭐 이 정도 하겠네, 그지?
오만 팔천 원? 맞아요.
이거 어떨 때 세븐일레븐에서 세븐일레븐 삼백사십에 샀어요.
응, 응. 아, 진짜요? 더
아, 더,
근데
저렴하네요?
더 싸구나.
없을 때가 많아요.
아, 인기가 많아서.
아,
인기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렇구나.
세븐일레븐에서
<laughs> 이것도 유명하더라고,
아, 두 개밖에 안 갖다 놨어요.
아, 그래요?
하다고 하더라고요.
생?
샘송도.
이건 이것도 위스키예요?
네, 그런데.
네, 이것도 사람들이 엄청 유명하다고 많이 사가다는데.
요 밑에 급이 텐도라고 있어요.
응.
텐도.
텐도.
텐더?
텐도.
응.
응, 응, 응.
그거는 요거에 거의 반값이에요.
아.
근데 맛은 괜찮아요.
아, 감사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네. 태국 위스키네.
텐도 있어요?
네, 있어요.
응, 텐더 위스키.
텐도 위스키라고.
어, 괜찮아요. 요거는 좀 조,
아.
어, 아, 이것도 한번 마셔볼게요.
여기서는 그냥
감사합니다.
마셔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laughs> 그래도, 어, 좋은 정보를 얻었네.
저, 어, 꿀 정보를 얻었다. 저희는 지금 마야몰 사 층 푸드코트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푸드코트에 쇼츠를 보니까 유일하게 한 곳만 소개해 있던데요, 뭐?
어, 엄청 많은 거예요. 그곳만. 팟타이 장인이라고 하시는? 그래서 이제
어, 근데 여기 많다, 메뉴들이.
아, 따로따로 시켜도 될 것 같아, 오빠.
그러네.
하나씩.
아, 여기가 푸드코트구나.
어.
아, 여기 생각보다 넓다. 어, 이런 건 뭐야?
종류도 되게 다양해.
여보, 똠양꿍 이런 것도 있다.
어떤 걸로 시켜요?
밥으로 오십오 바트짜리 그냥 하나.
One rice with pork leg stew.
어, 족발 이렇게 했구나. 아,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먹네.
맛있을 것 같아.
어, 족발덮밥.
아, 저기서 해야 되나 봐. 아, can I order here?
자, 여기 시스템은 일단 cash 카드를 사는 건데 저희가 주문한 메뉴를 가격만큼이나 카드를 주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저희는 오십오, 육십오, 육십오 이렇게 세 가지를 해서 백팔십 바트인가를 이렇게 카드로 받는 거예요, 실제로.
백팔십오 바트.
이걸 가져가서 계산하는 거지.
어, 맞아. 신기하다, 시스템이.
어, 그러네.
너무 당황했어요, 처음에.
아, 이렇게 바로 직접 해주는구나. 와, 야들야들하다.
오.
맞아요.
엄청 고기는 부드럽겠다, 여보. 자, 저는 일단 요걸 가지고 여보 또 계산해 올 거야. 팟타이.
어, 일단 이거 팟타이 할게요. Number four.
요건 육십오 바트?
육십오 바트.
여기서는 미슐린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하나 먹을게요. 요거 꺼우소이. 자, 저희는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가져왔는데 가격이 세 가지가 팔천 원밖에 안 합니다. 팔천 원.
<laughs> 미쳤어.
와, 나 그리고 족발볶음밥은 진짜 먹고 싶었거든.
맞아. 저희 오빠가 며칠째 이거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 요거 잘 안 팔더라고요. 시장에서도 많이 먹으려고 했었는데 칼 대는 순간 그냥 으깨지던데 진짜. 음, 여보 찐이야 찐. 와, 음, 하나 먹어볼래 진짜?
엄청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나 먹어볼래.
여보 껍질 좋아해 안 좋아해?
나 안 좋아해.
너 설마. 와, 진짜 맛있어.
맛있다.
가격이 오십오 바트?
오십오 바트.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너무 맛있다. 이 팟타이는 유튜브 쇼츠에 많이 나오는 팟타이입니다.
그건 어때? 그 젊은 분이 막 억지로 하는데 없네 그분은.
음, 근데 이건 좀 아쉬워. 약간 아쉬운데? 소스를 가져오는 거였어. 어쩐지.
아, 좀 싱겁구나.
그치? 내가 소스 가져올게.
가져와봐. 근데 맛있는데?
그래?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 갖고 올래.
맛있는데? 여기 오면 족발덮밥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와.
써야지.
응? 그러네?
소스는 잘 모르겠어. 일단 조금만 넣어봤어.
어때? 아쉽다?
어, 아쉽다.
미슐린을 삼 개년 받은 꺼우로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꺼우로우 약간 전문가 됐는데 한 몇 번 많이 먹어봤잖아.
<laughs> 맞아.
국물 먼저.
나는 면 먼저.
아, 잠깐만. 뒤에서 올라오는 매운맛이 있다. 이건 다르다.
그러니까 이거 살짝 매콤하다.
아, 근데 이것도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뭔가 오묘하다, 근데 이거는.
이거 맛있어. 그치? 근데 얘는 끝에 매콤함이 확 올라오는 게 조금 맛이 달라요.
카레 맛하고 좀 다르다, 그지?
응, 맛있어. 네, 일 순위.
순위, 여보는? 여보 일 위야?
응.
나도 일 위. 이 위는 당연히 삼 위는. 이렇게. 응. 마야몰 오시면 시원하게 여기 사 층 여기 푸드코트에서 이렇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층에는 기념품들이 있네요.
진짜 귀엽다.
뭐 이렇게
어, 뭐야. 귀여운, 귀여운데?
이런 것 좀 몇 개 사가자 우리.
좋아, 좋아.
열쇠고리도 있네 이렇게. 그게 너무 귀여운데?
귀엽지? 이십오 바트.
골라보자. 여기 반지 올려놔두는 거지 이거. 어, 반지.
원래는 여기 이렇게 접시가 있어야 되는데.
맞아, 그런 것도 있다. 맞아, 원래.
저희는 귀여운 고양이 두 마리를 데려갑니다.
여기는 피규어 샵입니다.
오.
와, 여기 피규어 진짜 많다.
어.
짱구 얘가 백이십 바트네 얘는.
오빠가 베트남에서 이런 거 사갖고 왔잖아. 근데 올려놓으니까 괜찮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 디자인으로 올려놓으면 이쁘다니까.
어, 이거 슬램덩크.
와, 이건 천이백구십 바트다.
와. 헉?
토토로도 있다 앞에.
토토로?
근데 진짜 비싸겠지?
그럴 것 같아. 여기 있다. 팔백구십 바트.
팔백구십 바트?
응, 와, 비싸다.
와, 코난 이건 되게 싸다.
어, 그러네?
백구십 바트.
인기가 없나 봐.
라부부도 판다. 천오백구십 바트?
어. 찐 라부부인가 봐.
와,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진짜. 라부부 완전 하나, 어.
그 라부가 또 태국에서 리사가 하고 다녀가지고.
아, 니, 아, 그래서 뜬 거야?
어, 그러니까 이제 많은, 태국의 많은 사람들이 또 엄청 열광하는 거지.
어, 잠깐 들어가 볼까?
여기는, 어, 여기는 souvenir shop입니다.
여기 기념품 샵. 어, 아니, 셔츠를 이렇게 파는구나, 여기는.
그러네. 사백삼십오 바트. 비싸긴 하다, 여긴. 어?
오, 면이 다르다.
다르긴 하.
크젤이네, 약간.
그러네.
어, 이런 것들도 봐봐. 디테일이 뭔가 있어.
그러네. 이게 시원한 재질이야.
오, 가방 저런 것도 있다, 일로 와봐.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 우와.
어, 약간 이런 거 말랑말랑한 거구나.
이것도 붙이는 거야.
그러, 아, 신발 크로스처럼.
어.
얼마 전에 내가 쇼핑 봤거든?
어.
명품 그 쇼핑백 있잖아.
아.
그걸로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손잡이도 막 고급진 손잡이 다는데 진짜 이쁘던데?
아, 그 쇼핑 가방에?
여보 알았어?
나? 오빠가 어제 알려줬잖아. <laughs>
근데 이런 것도 많이 사가더라, 사람들이 진짜.
그치? 우리도 좀 여러 개 샀잖아. 잘 산 거 같아.
그지? 오십구 바트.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 괜찮은데? 이런 거 선물 받으면 좋아하나?
좋아하나? 오빠가 받았을 때를 생각해봐.
나는 뭐,
이런 거 많이 사가더라.
엥? 수첩?
수첩 많이 사가. 그때 막 열 개씩 사가는 사람들 못 봤어.
아, 맞다. 그 한, 그지? 이런 수첩들? 이게 문양이 이쁘니까.
어, 여기도 이 신발 있네? 오빠, 오빠 사고 싶다는 슬리퍼 아니야?
어, 맞아, 맞아.
X자.
어, X자 있네, 약간? 난 검은색 사고 싶었는데.
응. 아, 검은색은 없다.
얼마야? 이런 것도 얼마일까, 근데? 색깔 괜찮다. 오백 바트인가? 맞네, 오백 바트. 근데 무겁다. 엄청 무겁네.
아, 그래?
Anti-slip shoes래. 여보도 오히려 이런 거 하나 사라. 오, 핸드메이드구나. 오, 얼마 안 무거워, 이거는.
이거 얼마 안 무거워. 응.
오, 이건 막 비드 이렇게 있네.
그러네.
블랙아웃이구나. 한번 신어봐라. Can I try?
오.
어때?
색감이 딱 마음에 든다.
좀 걸어다녀볼래? 오, 괜찮다.
괜찮은 것 같아. 걷다 보면 발바닥이 아플 것 같긴 한데 좀 납작해가지고.
아, 탄성감이 좀 없나?
어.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푸신감은 조금 있긴 한데 오래 걸으면 힘들 것 같긴 하다.
어. 그치?
어디 놀러 갔을 때 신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해. 근데 이 색깔이 제일 이쁘긴 하다.
그치? 이 색깔이 제일 인기가 많아, 어딜 가든.
그리고 얘가 여기 푸신거림이 하나 있던데?
그치?
아, 이게 이쁘다, 진짜. 어때?
근데 이거 사이즈가 없어.
괜찮아.
커, 나한테 너무.
너무 크다.
아쉽다. 오.
아니, 이것도, 오, 그치, 이거. 와, 이거 진짜 인기 많던데.
이거 하나 달고 다닐까? 콕.
구십 바트밖에 안 하네?
그러네. 삼천육백 원이네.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그치? 근데 이건 종이 있어. 어, 이것도 이백구십 바트네.
전체가?
어.
봐봐, 몇 마리인데?
여섯 마리.
여섯 마리인데.
이백구십 바트. 이거 하나 사갈까?
그래, 이거 하나 사가자.
나 이거 문에 걸어놓고 싶어. 기린컵, 기린컵.
와, 디자인 이거.
고양이, 고양이.
야, 이거 진짜 예쁘다.
그치? 내가 볼까?
여기 있다. 백오십 바트 정도 하겠다. 이런 것들이.
아, 그래. 너무 귀엽다.
야, 이것도 너무 귀엽다.
백,
이거는 인테리어용으로 딱 놔둬도 이뻐.
그치?
음. 기린이 제일 이쁘다. 이거 맛있는 거 이렇게.
어.
이것도 사람들 꽤 하더라.
맞아.
이건 얼마야?
네, 오 분에 이십 바트.
오 분에 이십 바트.
천 원이니까 오 분 딱 하나만.
그것도 괜찮네. 어, 얘네도 엄청 인기래, 뭐. 얘 어때, 별로야?
아, 별로야.
얘 몇 바트야, 얘는? 이백 바트?
이백 바트 한 번 할 때.
괜찮은데?
저희는 일단 지하 일 층에 미, 밀크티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는 차트라부야라고 태국 전통 밀크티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가장 유명하다고 해요.
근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다는데?
어, 맞아. 이천 얼마더라고요.
야, 역시 사람 많다.
사람 많아.
나 메뉴 좀 볼게.
어, 한번 봐봐요. Classic bubble? Classic.
클래식.
What? A sweet seventy percent?
와,
양이 진짜 많지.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그리고 이게, 이게 reusable 컵이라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대.
와, 아, 그러네.
응.
아니, 양이 엄청 큰데?
<laughs>
이거를 저희가 약 백 바트에 구매를 했는데 펄은 십, 십 바트가 추가였거든요.
어, 십 바트. 일단 두, 두 개가 베스트 메뉴고요. 하나는 그린 티, 하나는 오리지널. 그냥 밀크티.
그린 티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사실 베트남에서 녹차 먹었을 때는 너무 이국적인 맛이 나는 거예요.
맞아.
그때 완전 별로였거든. 오, 진하다.
솔직히 어때? 진해?
맛있어.
당도는 어때?
맛에 단데 이거? 어, 달아. 칠십에도 충분할 것 같아.
아, 그래? 큰일 났네?
어, 여보 백이야?
나 백이야. 큰일 났다.
<laughs>
안 그래도 단 거 못 먹는데. 음, 맛있다. 그 끝에 나는 녹차 향이 너무 좋은데?
그러면 당도 백은?
조금 달긴 한데 나쁘진 않다.
아, 근데 이건 맛있다. 맛으로 따지면 이게 좀 더 맛있다.
<laughs> 맞아.
그지?
내가 봤을 땐 조금 단 거를 좋아한다 그러면 백 퍼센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닌가?
티 향이 너무 좋다.
아무튼 이거 시원하게 한 잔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
마야몰이 먹을 것도 많고 여기는 꼭 와야 되는 관광지다. <laughs>
그리고 마야몰이 약간 백화점 느낌이라고 해서 저는 비쌀 줄 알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렇게 막 비싼 것도 없지 않은 것도 있어.
어, 그리고 막 원 플러스 원 세일도 하고 음식들도 생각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이천 원이면 뭐.
어, 느낌! 그냥.